유태교. 이 유태교가 유대교. 아시죠?
네.
이 유태교가 다 끝까지 주장하는 게 유일신이야.
유일신, 신은 하나.
신의 형태가 예수로 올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무슨 이해가죠? 신의 형태가 유일신 사상이야. 삼위일체 이런 거 존재하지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지성소문을 동쪽으로 해놨죠. 동방에서 반드시 하늘에 있는 신이 한 번 온다. 이거는 얘들이 알고 있어. 근데 지금 예수는 아니다. 이렇게 딱 부정했어. 이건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내가 왔어 이제. 그럼 이 유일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올 때쯤 되면 지구가 위기가 있을 때 오는 거지. 그 당시에 무슨 지구에 위기가 있노? 그죠? 원자탄도 없고 없잖아요. 그래 그때는 아니라는 걸 이 사람들이 알아. 이 유대인들이. 알겠죠? 그래서 이 유대인, 유럽의 3대 종교가 뭐죠? 유럽의 3대 종교가? 이슬람, 기독교. 그 다음 뭐예요? 기독교는 가톨릭과 기독교를 다 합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세계고 동양의 3대 종교는 뭡니까? 에? 동양의 3대 종교가 뭐라고요? 참말로 나 IQ 100단위들은 어지러워. <laughs> 아, 내가 참, 암만 해도 나 참 여러분들은 아다가도 모르겠어. <laughs> 유불선이 동양의 3대 종교야. 유불선. 알겠죠? 유교, 불교, 선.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동양에 해교가 있어요. 힌두교 알죠? 힌두교가 있는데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동양의 3대 종교하면 유교, 불교, 선교, 유불선을 3대 종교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선을 우리는 다른 말로 바꾸면 이 인도의 종교, 에? 힌두교, 우리의 도교, 막 이런 걸 선이라고 그래. 그죠? 그죠? 이게 자연의, 이거 봐, 이 글자가 이렇게 돼버리노. 알겠죠?
네.
그래서 이 유불선이 있는데, 이 유불선은 이 사람들은 사후를 논하지 않아.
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제대로 못하는데 죽은 이후를 우리가 어떻게 바꾸겠느냐. 그래서 여기는 종교가 종교가 되지 못해버렸어. 그죠? 요거는 사후세계를 논해. 그리고 이 선교는 애매해요. 그래서 이 동양의 3대 종교는 실제적으로 종교 54가지를 내가 강의한 적 있죠? 옛날에 내 종교 강의를 쭉 해줬잖아. 이 종교는 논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없어. 왜? 내가 에너지를 넣는 것 자체에서부터 전부 탈락이야. 맞아요. 그죠? 그리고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언력이 없는 거야. 허경영이가 박근혜를 예언할 때 목사나 스님들이 아, 박근혜가 5년 만에 4년 만에 쫓겨날 거야 뭐 이렇게 그렇게 말한 사람이 있나? 없어요. 예언은 내 예언 외에는 우리나라에 없어. 다 맞아버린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종교를 하는 자들이나 이 종교 자체의 경전을 들어가 보면 이게 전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오래된 건 있지만은. 알겠죠? 공관복음 이 기독교 중에서도 가장 알아주는 복음이 무슨 복음입니까? 기독교에서 가장 알아주는 성경이 공관복음이야. 공관복음이 뭡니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가지 있습니다.
마태, 누가, 요한은 공관복음이 아닙니다.
마가, 누가, 요한.
요한은 공관복음이 아니고 순복음이라고 그래. <laughs> 알겠죠? 그러면 요 마태, 마가, 누가는 왜 공간, 보는 관점이 똑같아. 이거 읽거나 이거 읽거나 이거 읽거나 스토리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서로 공감을 같은 눈으로 보게 된다. 볼관자. 한 가지고 한 가지 예수가 시작서부터 죽는 것까지가 기록이 똑같이 나와 이게. 근데 요한복음은 예수가 십자가 달리는 것도 없고 태어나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이해가죠? 요한복음은 예수의 뭐 어떤 고난이라든지 이런 것이 존재하지 않는 복음이야. 이거 왜 그러냐? 예수가 죽으면서 자기의 어머니를 요한한테 맡겨요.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 죽은 이후 서기 90년부터 등장해. 그러니까 예수가 죽는 걸 뭐 제대로 기록할 필요가 없어. 앞에 세 사람이 처절하게 따라다녔고 요한은 그 이유를 기록하다 보니까 예수의 고난사가 없어. 그래서 네 개가 전부 순복음인데, 네 개가 다 순복음인데 여기서 얘들만 공관복음으로 분리돼요. 그래서 얘들 거는 하나만 하면 돼.
할 필요가 없어.
똑같아.
똑같으니까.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전혀 여기하고 내용이 다르다. 그래서 이런 공관복음 이런 걸 보면 전부 만들어 놓은 흔적이 역력해. 알겠죠? 그래서 종교를 비난해서는 안 돼. 왜? 그 종교도 사회에 기여하니까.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학교를 얼마나 많이 만들었어. 그래 안 그래요? 종교도 그때 따라 기여했지만 이제 때가 됐어. 내가 올 때는 이미 그런 시절 그거 학교 만들어줬다고 고맙다고 거기 마냥 있을 수가 있나? 이제 여러분들이 백궁으로 가야 될 때가 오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왔어요. 그래서 종교는 굳이 논할 가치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나 수준이 그거 한 사람들은 종교부터 가서 공부를 해가야 허경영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기독교, 불교를 다 공부한 사람이 많아. 그러죠? 그래서 내 말이 가르치기가 쉬워. 맞죠? 뭐 예를 들어 공관복음 보면 여러분이 알잖아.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래서 모든 경전은 그만한 그 인간과 연관이 있지. 허경영과 연관이 있다 없다? 없다. 그리고 앞으로 큰 전염병이 돌 때 일어나 보세요. 자, 큰 전염병이 돌 때 이 장로님이 그 전염병을 피하려면 어떻게 된다?
허경영 이름 보면 돼요.
허경영이라는 주문 외에는 어떤 주문도 그것을 물리칠 능력이 없어. 자, 왔다.
맞습니다.
아멘 해보세요.
아멘.
아멘 해가 그 균을 물리치겠다. 아멘.
그 균을 물리치겠다. 아멘.
아멘. 힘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안 되는 거야. 그 6살짜리가 유치원에 가서 팔씨름해가 전부 1등 했다고 그랬죠.
예, 예.
그때 걔가 속으로 허경영이 했다고 그랬지.
예.
아주 영리한 놈이야.
바로 본 거죠.
아주 영리한 녀석이야.
<laughs>
애들도 물리치지만 바이러스도 물리칠 수가 있어.
예.
질병도 물리치는 거야. 그 천연두보다 1000배 무서운 앞으로 찰나 인플루엔자가 나올 때 허경영 부르는 사람만 불기둥 속으로 쟁균이 못 들어가 버려요. 알겠죠?
예.
그래서 이 몸이 면역을 극대화시켜서 이길 수 있는 거. 아멘. 아멘이 면역을 이길 수 있는 한 번만 해봅시다.
아멘.
관세음보살. 자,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도 주문이라고 그래. 또 주문이죠. 시천주 저하정 영세불망만사지.
<laughs> 신천 기아 저하장.
그건 누가 했냐면 우리나라의 선교회 정산도 대순진리 이런 데 사는 강정산의 그 주문입니다.
예. 아, 증산도. 예, 증산도. 대신지. 예. 아, 네.
위기 때 그걸 해야 산다. 해보세요. 시천주 저하정 영세불망만사지.
신천지야 증산도라고
아니, 기독교 장로님이 되면은 다른 종교도 10개 정도는 달달 해놔야 돼.
네. 아, 그것은 너무 기독교의 독선적이 되다 보니까 전혀 무시했습니다.
안 돼요.
예, 근데 이제, 예,
우리 아버지가 소중하면은 지하철에서 다른 아버지를 봐도 예우를 해야 돼.
이제 증산도 책을 보고 있는데요.
다른 종교도 공부를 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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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죠? 내 아버지만 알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죠.
다른 나이 많은 사람이 있으면 지하철에서 아이고 말로는 속으로는 아이고 아버님 여기 앉으세요 이래야 되는 거야.
예, 예, 예,
그 사람 이름을 모르니까. 그래 안 그래? 근데 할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이러면 됩니까? 안 되지.
예,
나이 든 사람은 무조건 내 아버지야.
그렇지.
나이 많은 사람은 무조건 내 어머니야. 아이고 속으로 어머니 일로 앉으세요 이러면 되는 거야. 말로 해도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어른이 아, 저 젊은이는 사람이 됐다. 내보고 아버지라니. 아, 내보고 어머니라니. 이럴 거 아니야 할머니가. 아, 젊은이 그 아버지 나를 왜 아버지라고 그러니? 아니 우리 아버님 정도 연세니까 내 아버님이죠. 얼마나 좋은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게 사람의 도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야기한 대로 내가 기독교 장로님이면 다른 종교를 이해하기 위해서 몇 개 정도는 알아놔야 돼.
맞습니다. 예, 네, 예,
유불선 정도는. 그래 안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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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걸 모르고 장로를 하면은 이걸 나이롱 장로라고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 장로님은 너무 착해 보이죠?
<laughs>
착해 보이니까 나한테 온 거야.
예,
도둑놈 같은 얼굴이 아니야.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알겠죠?
뭘 불러주셔서 감사.
아주 그 뭔가 선한 구석이 있어, 얼굴이. 이렇게 보면 선한 구석이 있죠?
예,
조금 그런 게 있죠? 그런 사람이 여기 온 거지 도둑놈 같은 상을 하고 있으면 못 오는 거야. 알겠죠?
예,
예, 그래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신천불명 공화지 <laughs>
시천주 조화정. 따라하세요. 시천주 조화정.
신천주와 조화종.
아, 이 잘 보세요.
<laughs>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어느 정도 공부를 할 때는 이게, 예? 알겠죠? 그러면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해보세요. 이제 써놨으니까.
신천주와 조화.
시천주 조화, 이거 한글로 써야 되겠네 또.
예. <laughs> 아니, 한문이 너무 막 초라해서 그렇습니다.
예. 아, 모실 시자, 하늘에서 오는 주인을 모셔라.
예, 예.
조화정, 모든 것을 조화를 만들어내는 자다. 그 자가. 모실 시자,
신천.
모실 시자, 모실 시자. 모셔라 천주, 하늘에서 온 주인을. 시천주, 조화정.
좋아요.
이 모든 만물을 움직이는 자다. 조화정.
좋아요.
영세, 영원히 인간들 세상에 잊어서는 안 되는 만 가지를 알게 해주는 사람이다. 뭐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시천주 조화정 영세만사지. 이걸 하면은 그 엄청난 염병을 피할 수가 있다는 거야.
예, 예.
찰나 인플루엔자를 피할 수 있을까?
공부하겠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laughs> 신천주 조화정, 영세조화 만사정, 불만 만사정, 불마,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만사지. 불망. 불만이 아니고 불망. 자, 따라하세요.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
신천주 조화정, 영세불마 만사지.
만사지. 힘 줘보세요. 힘 있나요?
<laughs> 없어요.
이 면역 체계가 세균을 이길 수 있을까? 찰나 인플루엔자를 이길 수 있을까?
못 이기지.
방어가 안 되는 거야.
네.
어떤 나마미 타불,
나마비타불.
그것도 타불이 돼버리는 거야.
<laughs>
없죠? 그러니까 어떤 주문도 인체의 면역을 올린 게 있었나 없었나?
없어요.
오직 주문 하나, 내가 가진 우주암호 허경영, 허경영, 이거를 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허경영. 예. 허경영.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모든 주문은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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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알겠죠? 오직 허경영을 불러라. 그러면 모든 만사가 형통해지리라.
예.
알겠죠?
그렇게 하고 지금 제가 45년 동안 주의 이름을 불렀잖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하루에 지금 허경영 이름을 10,000번을 부릅니다. 10,000번을.
그러니까 열심히 불러.
그러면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발굽치기 이거를 10년 넘게 했는데 옛날에 100개 또 200개를 했는데 지금 이거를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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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해서 10개 또 허경영 해서 아침에 2,500개를 해요.
<laughs>
예? 40분 동안에. 그 다음에 신인을 만나면서 내가 직장이 생겨가지고 저 패션
많이 하는 거지. 일을 하는구만.
남대문에 나가면서 거기서 라벨을 여기 달면서 허경영 이름 3번 부르고 하나 찍고 3번 그러니까 하루에 10,000번 정도를 내 그 주의 이름을 부른 걸 내가 너무 미안하지 않습니까?
일을 또 하는구만. 하루에 10,000번. 어이구.
그래서 이제 신인을 만나서 너무 감사하고 내가 또 집에 있는 난을 어디서 버린 거 주워다가 3년을 길렀는데 그게 죽어요. 갑자기 막 좀. 그래서 내가 허경영 저기 총재님의 명함을 놓고 했더니 2주 되고 3주 되니까 지금 다 살아고 아주 빠르게 살아나요.
그런
<laughs>
이게 물을 줄 때도 허경영하고 물을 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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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물이 살리니까.
그래서 예, 무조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에? 알겠죠?
예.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이고.
<laughs>
<laughs> 그래요.